사무직에서 이십 년 가까이 일하다가 사십 대 중반에 기술직으로 전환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특히 익숙한 환경을 떠나 완전히 새로운 분야로 도전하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절실한 상황과 자신에게 맞는 적성을 찾는다면 새로운 길은 언제든 열릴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출판업계를 떠나 이천십 년 용접 기술을 배운 후 이천십일 년부터 용접기술자로 일하며 현재 제작팀장까지 오른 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는 죽기 살기로 앞만 보고 달리기보다는 시야를 넓히면 새로운 길이 보인다라고 조언합니다. 출판업계에서 십구 년을 근무한 그는 회사의 경영 악화로 인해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학습지 시장이 저출산 등의 영향으로 위축되면서 더 이상 미래가 밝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회사가 파산하기 일 년 전인 이천구 년 십이월 사십오 세의 나이에 퇴사했습니다. 퇴사할 때까지 받지 못한 급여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동종업계에서 새로운 일을 찾을까 고민했지만 출판업계 전체가 위축되는 상황에서 장기적으로 버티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때부터 다른 직업을 찾기 위해 여러 분야를 조사했고 결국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기술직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기, 보일러, 기계 등 다양한 기술직을 조사한 끝에 선택한 것이 용접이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재취업 과정이 있다는 정보를 접하고 고용노동부와 연계된 직업전문학교에서 칠 개월간 용접 교육을 받았습니다. 교육과정에서 용접기능사와 용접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했고 이 자격증을 바탕으로 첫 직장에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용접기술자로 취업했을 때는 직원 십여 명 규모의 작은 회사였습니다. 비록 연봉은 낮았지만 그는 부족한 기술을 보완하기 위해 점심시간에도 쉬지 않고 용접 연습을 했습니다. 퇴근 후에도 한두 시간씩 추가 연습을 하며 실력을 쌓았고 모르는 부분은 동료들에게 적극적으로 물어보며 배웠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십삼 개월 만에 더 큰 회사로 옮길 수 있었고 현재까지 십이 년 이상 한 직장에서 근무하며 제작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출판업계에서 일할 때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컸다고 말합니다. 기획과 일정 조율 관리 업무를 하다 보니 항상 긴장해야 했고 신경 써야 할 일도 많았습니다. 반면 용접은 육체적으로 힘든 일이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적다고 합니다. 특히 자신이 만든 제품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성취감이 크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하루 일과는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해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끝납니다. 기본 근무 시간은 오후 다섯 시까지지만 중소기업 특성상 잔업이 많아 대부분의 직원들이 추가 근무를 합니다.
쉬는 시간은 점심과 저녁 식사 시간 외에도 작업 중간중간 개별적으로 휴식을 취하며 조율할 수 있습니다. 현재 맡고 있는 업무는 스테인리스 및 알루미늄 소재의 용접이며 도면을 분석하고 제품을 제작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난이도가 높은 작업도 맡으며 회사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용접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직업전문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술을 배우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마음가짐과 끈기입니다. 용접 교육을 함께 받았던 동기 스물일곱 명 중 지금까지 이 일을 계속하는 사람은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적성에 맞지 않거나 인내심이 부족하면 지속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무언가를 만드는 것을 좋아했던 성향이 용접과 잘 맞았다고 말합니다. 출판업계에서 일했던 경험도 도움이 되었지만 오히려 기술직이 자신의 적성에 더 잘 맞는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성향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직업을 찾는 것입니다. 특히 기술을 익힌 후에는 자신이 만든 제품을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성취감이 큽니다. 그는 내가 만든 제품을 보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이 직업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전직 초반에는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급여가 낮았고 갑작스럽게 육체 노동을 하다 보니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용접 작업을 하다가 일어서면 어지러울 정도로 체력적으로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운동을 병행하며 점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이 발전하면서 용접도 로봇이 대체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지만 그는 용접업계에서 로봇의 역할은 아직 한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현재 회사에서도 로봇 용접기를 사용하고 있지만 다양한 제품을 제작해야 하는 중소기업에서는 모든 작업을 자동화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전체 작업 중 로봇이 할 수 있는 비율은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며 대부분의 용접 작업은 여전히 숙련된 기술자가 필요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도 용접 기술자로 취업할 수 있을까? 그는 기본적인 역량과 의지만 있다면 육십 세 이후에도 취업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용접 업계는 인력이 부족한 상태이며 실질적인 정년이 없기 때문에 칠십 세가 넘어서도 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본인이 필요하다고 인정받으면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 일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그의 연봉은 육천만 원 수준이며 초보 기술자로 시작했을 때는 연 이천사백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초기에는 급여가 낮았지만 경력을 쌓으면서 수입이 점점 증가했고 지금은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할 정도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직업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익숙한 환경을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시야를 넓히고 다른 길을 살펴보면 새로운 기회가 보인다고 조언합니다. 죽기 살기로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주변을 둘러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갈 수 있는 길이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